그 이제 근육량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근육을 늘려서 착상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체지방을 줄이라는 얘기지. 체지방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새 뭐 혈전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혈액, 혈액순환 장애. 우리가 우리 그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주위에서 보는 게 이제 결혼하시고 한 일, 이 년 지나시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체지방이 느셔, 느시더라고 보니까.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게 또 이유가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외국도 그렇더라고요. 제가 러시아, 카자흐스탄, 몽골 환자 많이 보잖아요. 세계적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북한은 어떤지 모르겠고, 어, 다른 데는 그러니까 체지방이 느세요. 근데 이제 그 체지방이 늘면, 어, 뭐 어느 정도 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많이 늘면 뭐 십 퍼센트 이상 늘다 체중에. 그러면 그게 일종의 대사증후군, 그, 어, 그 대사증후군이라고 해요. 자, 옛날에, 옛날에는 신드롬 X라고 얘기했, 그, 뭔지 몰랐으니까 신드롬 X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요새는 이제 metabolic syndrome 대사증후군이라고 얘기해요. 이제 그러면 그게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올리는 거고, 어, 뭐, 뭐 어떤 몸에 있는 콜레스테롤, 이제 그런 것들이 보면, 어, 그 동맥경화. 좀 나중에 그건 이제 질환, 질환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우리는 임신해야 되니까 나이가 드시지 않았기 때문에 질환은 안 생길 거예요. 아직 젊으시니까. 대부분 다 젊으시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자궁에 가는 아주 작은 혈관들, 그런 혈관들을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수정란은 되게 에너지, 수정란이 하루 지나면 이 세포게 되고 사 세포게 되고 하잖아요. 엄청난 대사를 요구하는 게 수정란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엄청나게 대사를 하려면 그만큼 혈액 공급을 해야 되잖아요. 어? 애들이 뭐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면서 거기서 그런 게 아니니까. 어? 근데 자궁에 가는 아주 작은 혈관, 이런 것들이 그런 체지방이 증가돼서 어떤 대사증후군 같은 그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그게 그 막힐 수가 있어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어서. 근데 이제 그거는, 어, 내가 체지방하고 어떤 임신이라고 관계는 그건 데이터에 다 나와 있는 얘기고 근육량이 아니라. 근데, 어, 이제, 어, 진료실에 오면, 어, 운동하시라고, 운동 좀 하셔라. 어, 또 사실 요새는 저 아니면 그런 얘기 못 해요. 만약에 밖에 지나간 사람한테 아니면 뭐, 뭐 예를 들어서 같이 친구, 친한 친구한테 너, 어, 살이 찐 것 같으니 해라 그러면은 요새는 그거는 큰 신뢰가 되고 잘못하면 이게 상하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치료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오히려 얘기를 하죠. 근데 운동을 하시면 체중이 안 빠지죠. 운동하면 체중 빠지시던가요?
운동하다 보면 근육이 늘어요. 그 체지방이, 그러니까 근육이, 그러니까 체지, 체중은 그대로 있지만 근육이 는다는 건 체지방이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근육량을 늘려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근육량하고 임신율하고 상관관계에 대한 데이터는 없어요. 그게. 그 다음에 근육이 많다고 임신이 잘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우리 가끔 보면 뭐 지금도 보면 여자 헬스 트레이너들 백 킬로그램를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뭐 이렇게 이식하고 운동해 뭐 좀, 좀 약간 무거운 걸 들어도 되냐고, 뭐 얼마나 무거운 걸 드시냐 그랬더니 한 백 킬로그램 든다고 이렇게 그 뭐 그런 분들은 근육밖에 없다. <laughs> 근육 되게 많은 분들 그런다고 임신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다른 이유가 있겠지만 또 그거 하고 그 부부관계 문제인데 꼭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잘 질문을 잘 해주셨는데, 이게 우리 환자분들의 특징인지 어쩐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 난임센터에 발을 들여놓은 순간 부부관계를 안 해요. 그걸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세요. 먼저 물어, 맨날 우리는 물어보잖아요. 부부관계 언제 하셨어요? 물어보면 기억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이제 어, 그러면서 이제 아, 우리는 부부관계도 안 하고 이렇게 임신에 매진하고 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전혀 아니올시다. 그거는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지는 거는 어, 이렇게 어느 정도 그 남자 여자를 만들어진 거는 그러니까 서로 자극을 받고 그래서 호르몬이 원활하고 그러면서 몸 상태가 밸런스를 유지하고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결혼, 결혼하고 뭐 열심히, 아, 그, 그 한 결혼하고 나서는 한 일 년 동안은 숨어서 하시다가 좀 지나면 이제 임신해서 난임센터에 발을 들여놓으면 그때부터는 이상하게 뭐 부담도 받고, 어, 이렇게 막 그렇게 못 하시더라고요. 부부관계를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그건 되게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시험관아기를 하시더라도 뭐, 어, 내 시험관아기 하는데 왜 부부관계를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왜 애 낳으려고 결혼하신 것밖에 안 돼, 이제 그 상황이 되면. 그건 되게 비극적인 얘기잖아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거의 팔십 퍼센트는 속으로 느끼고, 어, 좀 찔리실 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별로고, 그냥 임신도 일정한 사회 패-, 사회생활의 패턴을 유지하고 부부생활의 패턴을 유지하고 해야 잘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분들이 잘 되더라고, 보고, 이렇게 보면. 근데 딱 끊어버리고 부부관계를 해, 해야 되는 게 없는데 딱 끊어버리고 그냥, 어, 뭐, 또 그런, 그러다 보니까 정작 아까 배란일을 맞춰드린다고 했잖아요. 언제 언제 부부관계 하시라 그러면은 아니 하겠어요? 저 같아도 못할 것 같아요. 내 안 하다가 어, 그날 무슨 날짜 잡아서 하면은 멍석 깔아놓으면 더 못하듯이, 그 다음에 평소에 하던 일을 해야지만이 별로 거부감이 없는 거지. 어? 안 하다가 어? 그날에서 막 전화해서 오늘은 그날이니까 빨리 들어와 하면은 집에도 안 들어가고, 집에도 안 들어가고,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새벽 두 시에 들어오고.
어? 그리고 또 못했다고 얘기하고. 그거는 별로, 그, 그런 점 혹시라도 그런 생활 패턴 아마 속으로 찔리신 분 많으실 거야, 내 생각에. 그거는 고치셔야 돼요. 그거는 진짜로. 어? 그냥 조물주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냥 규칙적으로 폐경이 오기 전까지, 뭐 폐경 온 후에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어? 내 몸도 좋아지고 얼굴도 윤기도 흐르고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어? 정자도 이렇게, 어? 자꾸, 어? 이렇게 정상적으로 만들어지고, 어, 그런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어, 부부관계는 배란일 즈음에는 그냥 이틀 간격으로 하기를 제가 권해요. 왜냐하면 정자의 숫자라는 게 있거든요. 정자 숫자가 옛날에 우리가 그 조선시대에 손이 귀했잖아요. 왕, 왕손이. 이유가 뭐냐면 궁녀가 많아서 그래요. 궁녀가. 어? 뭐 궁녀가 삼천 궁녀. 삼천 궁녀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어? 그럼 이제 왕 입장에서는 오늘 부부, 오늘 성관계하고, 내일 성관계하고, 모레하고, 어? 이 삼천 궁녀를 저기를 해야 되니까, 삼천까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후궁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한마디로 그 사막이 돼요, 사막이. 어? 우물이, 우물을 파야 되는데, 우물에서 크게 해야지만이 이게 임신이 되는데, 맨날 하다 보면 숫자가 적어지잖아요. 나중엔 정자가 거의 없, 어? 안 나오는. 그래서 일단 정자 만들어지는데 최소한 사십팔 시간이 필요하니까. 또 정자는 한 번 사정하잖아요. 난자는 그 배란이 되면 이십사 시간 동안 생식 능력이 있어요. 임신 능력이. 정자는 사십팔 시간 동안 질에서, 어, 사십팔 시간까지. 물론 이제 점점 점점 숫자는 줄어들고 확률은 떨어지겠지만 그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틀에 한 번 그 시기가 되면 매일이 아니라 어제하고 오늘하고 뭐, 어, 그랬더니 또 어떤 분들은 하지도 않으면서 어, 그럼 하루에 여러 번 하면 안 되냐고. 그건 오케이예요. 여러 번 하고 그 다음에 텀을 두면 사십팔 시간 두란 얘기예요. 만들어질 때까지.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